하는 것에 있지만은 사실은 그들이 즐기고 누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 아이들 뒤에서 묵묵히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 교사들과 어른들의 모습입니다. 지금은 그것이 아이들 눈에 보이지 않을 수 있지요. 그래서 그것이 그다지 큰 의미로 마음에 새겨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머리가 크고 성인이 되었을 때, 아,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신 분들이 계셨구나. 그때 그렇게 충성되이 섬기신 분들이 있었구나. 우리가 그분들의 사랑과 은혜를 먹고 자랐구나 하고 느낄 때가 분명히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잖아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살아갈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을 깨닫게 되죠. 물론 인생이 편만하고 잘 될 때는 잘 느끼지를 못합니다. 하지만 사람의 능력은 한계가 있고, 그래서 인생은 난관을 만날 때가 있죠. 전혀 예상치 못했던 그런 난관을 만날 때, 그때 비로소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렇구나. 하나님 은혜가 필요하구나. 그렇지요? 여러분, 은혜 없이도 잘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한다면 그건 오산이고 착각입니다. 지금 우리네 삶에서 순간순간 벌어지는 일들을 보세요. 세상 속에서 들려오는, 그래서 우리가 마주하는 상황들을 보세요. 도처에 위험이 깔려있고 악에 바친 이야기들이 널렸으며 사람의 힘과 생각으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들 비일비재합니다. 자동차가 가만히 있는데 나는 운전을 잘합니다. 그냥 가만히 서 있었을 뿐이에요. 그런데 큰 덤프트럭이 속도를 줄이지 않고 들이받습니다. 피할 방법이 있습니까? 몇십 년 무사고 경력을 자랑하는 운전자라도 갑자기 그냥 굉음을 내면서 급발진하는 자동차 제어할 수 있습니까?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런 차를 지금 우리가 타고 있다면 최소한 중상 아니면 사망입니다. 그렇죠? 사기꾼이 작정하고 속이려고 다가오는데 안 속을 사람이 어디 있냐 말이지요. 이단의 세력들이 여러분들을 미혹하려고 우는 사자와 같이 지금 달려드는데 그걸 뿌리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평화롭게 몇 대째 조상 대대로 농사나 짓고 살던 마을에 어느 날 갑자기 미사일이 배치된다고 하면 당장 머리 빡빡 깎고 띠를 두르지 않을 사람 몇이나 된단 말입니까? 교육도 정치도 문화도 종교도 지금 모든 것이 어떤 경제 논리로 해석이 되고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나만 열심히 살면 되지, 나만 근면하게 살면 되지, 나만 정직하게 살면 되지, 아니더라는 거예요. 안 되더라는 거예요. 이게 산다는 게 도대체 쉽지 않더라는 거지요. 언제 어디서 불의의 사고를 만날지 모르고 언제 어디서 안타까운 일을 경험할지 우리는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시대 속에서 산단 말이지요. 결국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한순간도 제대로 살 수 없다는 것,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그 은혜를 먹고 살아야 됩니다. 사람의 능력은 한계가 있잖아요. 우리는 착하게 살려고 했습니다. 정직하게 의롭게 살려고 애를 씁니다. 그렇게 의롭게 살아야 되겠죠. 하지만 나의 의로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의인은 하나도 없습니다. 내 의로는 하나님 앞에 설 자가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사는 거예요. 그렇죠? 사람을 의지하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도움을 받아도 조건적인 경우가 허다하지요. 그렇죠? 부조를 해도 뭔가 계산하고 부조하는 것이지 무조건적인 부조가 어디 있습니까? 약이 인간에게 도움을 주지만은 부작용도 따릅니다. 그러니까 약이 좋은 면도 있지만 나쁜 면도 있다는 거예요. 항상 모든 일에는요, 동전의 양면처럼 좋은 점도 있지만 나쁜 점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도움은요, 부작용이란 게 없어요. 조건이 없어요. 온전한 도움이에요. 우리의 시각에 뛰어난 그 하나님께서 도우시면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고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고 도울 힘이 없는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라고 한 거예요. 이 말의 뜻은 사람은 근본적인 도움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정직하고 착하고 정말로 의롭게 살려고 애쓰는 사람, 사람을 도우려고 하고 그 사람을 건사하려고 하고, 그러나 한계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도 한계가 있어요. 오직 우리의 도움은 하나님밖에는 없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 배척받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나사렛은 특별히 예수님의 고향입니다. 그런데 다른 곳보다 유독 말씀이 받아들여지질 않았어요. 왜 그랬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을 향한 이 평가절하의 이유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로 성경에 이런 이야기가 나오지요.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겠느냐. 그렇죠? 곧 나사렛에서 메시아가 나오기에는 그 동네가 너무 시골이었다는 거예요. 당시에 개천에서 용나는 구조가 전혀 아니었기 때문에, 직업도 어떤 신분도 거의 세습이 되는 그런 사회 구조였기 때문에 나사렛이 고향인 이 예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메시아가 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저 촌구석에 사는 사람이 어떻게 메시아일 수 있겠냐는 거죠. 두 번째로 예수님은 목수의 아들이자 그 자신도 목수였잖아요. 그렇죠? 옛날 시골 동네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남의 집 부뚜막에 숟가락 개수까지도 다 꿰뚫고 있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옛날에는. 그러니까 동네에 사는 사람들이 뻔히 목수인 걸 아는데, 그 집이 어떻게 사는지 그 집 형편을 우리가 잘 아는데 어떻게 저 사람이 메시아일 수 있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은 편견의 동물이라는 거예요. 한번 이 편견의 시각으로 보기 시작하면 어떤 것도 받아들여지지를 않더라는 거죠. 왜냐하면 오늘 본문 앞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들어가셔서 거기서 행하신 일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갈릴리 지역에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났어요. 여러 회당에서 예수님을 모셔서 말씀을 들었는데 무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는 자마다 다 칭송을 하고 예수님을 높였습니다. 이미 공생애 사역이 시작되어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거하는 무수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기적이, 능력이, 그런 엄연한 이런 객관적인 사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나사렛 동네에 사는 사람들만 그것을 보지 못했어요. 왜? 자기 편견에 사로잡혔거든요. 이 시골에서 저 목수의 아들이 될 수 없다는 거죠. 자기들의 이 편견에 사로잡히니까 말씀이 받아들여지질 않아요. 말씀이 심겨지질 않았어요. 그것이 갈릴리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 들을 때에 편견을 버려야 됩니다. 내 경험, 내 지식을 내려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말씀이 들릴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말씀이 상처가 될 수 있고 시험거리가 될 수 있다는 것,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교훈을 삼아야 되는 거예요. 어떤 마음으로 나왔든지 간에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고, 말씀을 통하여서 내 삶이 변화되기를 기대하고, 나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귀담아 들을 수 있는 그런 너른 마음 갖고 사시기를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16절 말씀 보세요. 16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아멘. 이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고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았다는 이야기가 이제 소문이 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셨는데 그 회당의 회당장이 예수님을 보고, 아, 저분을 초빙해가지고 말씀을 좀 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예수님이 준비한 말씀이 17절 말씀 보면 이사야서, 구약 이사야서 말씀, 특별히 이사야 61장, 이사야서 61장 1절 이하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게 18절 말씀 보면 18절 19절에 이사야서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치요? 저도 말씀 준비할 때에 우리 성도들에게 어떤 말씀이 좋을까? 어떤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눌까? 저들의 삶 속에 어떤 말씀이 필요할까? 그런 것들을 곰곰이 생각한단 말이죠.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어요. 이 갈릴리 사람들에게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까? 아마 생각하셨겠지요. 그리고 선택한 말씀이 이사야 61장 1절 이하의 말씀인데, 이 말씀은 메시아 도래에 관한 말씀입니다. 곧 당신이 메시아임을 선포하는 그런 말씀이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은 갈릴리 사람들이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은혜를 받은 두 사람의 이야기를 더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셨죠. 은혜를 베푸셨죠. 그러나 특별히 갈릴리 고향에 있는 사람들이 은혜를 받지 않는 거예요. 은혜를 나눠주려고 해도, 은혜를 끼치려고 해도 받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답답해서 이 구약시대에 두 사람을 들어가지고 은혜 받는 신앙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구약에서 가장 능력 있는 선지자 엘리야와 엘리사 아닙니까? 그렇죠? 그 엘리야 시대의 한 사람, 그리고 엘리사 시대의 한 사람, 두 사람을 끄집어내는데, 엘리야 시대에 은혜 받았던 사람은 사렙다 과부였습니다. 사렙다 과부. 3년 6개월 동안 가뭄으로 인해서 엘리야가 먹을 것이 없었는데 이 어려운 때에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사렙다로 보내시는 거예요. 사렙다에 가면 한 여인이 있다는 거지요. 엘리야가 기대하기에는 그래도 이 가뭄에도 풍족하고 넉넉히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집으로 하나님이 보내실 줄 알고 가봤더니 이게 웬일이에요. 마지막 한 끼 남아가지고 그것 해먹고 자기 새끼하고 죽을 집, 그런 집으로 하나님이 보내신 거예요. 얼마나 처참합니까? 가루 한 줌하고 기름 조금 남았는데 이것 전 부쳐 먹고 이제 내 새끼하고 죽으려고 작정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그건 먹으시겠습니까? 그런데 이 엘리야가 그걸 달라 그러지요. 달라 그러죠. 먹고 난 다음 그 가정을 축복합니다. 왜 축복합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것을 분명히 믿었기 때문에 그 마지막 남은 양식을 내가 먹고 그리고 그 가정을 축복하는 거예요. 말씀으로 축복했을 때 그 가정에 기적이 나타나잖아요. 그치요? 통의 가루가 마르지 않고 기름이 없어지지 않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예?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였더니 삶 속에 은혜가 생기는 거지요. 엘리사 시대에 은혜를 받았던 사람은 누굽니까? 나아만이죠. 나아만. 나아만, 아람 나라의 구국공신이었지만 문둥병자였습니다. 다 죽게 생겼는데 이스라엘에서 붙들려온 계집종 하나가 우리나라에 가면은 엘리사라는 능력 있는 종이 있는데 그분한테 찾아가면 반드시 나을 거라고. 그래서 엘리사를 찾아갔더니 엘리사가 나와보지도 않고 접대도 안 하고 말이죠. 쳐다도 안 보고 요단강 가가지고 7번 목욕하라는 거예요. 성지순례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요단강이 강이 아닙니다. 이게 강이 아니에요. 그냥 집 앞에 있는 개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얼마나 조그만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나아만이 열이 받죠. 그죠? 우리나라에도 넓고 깨끗하고 좋은 강들이 얼마나 많은데 저 개울가 같은 저기 들어가가지고 7번 목욕하라고 하냐고.
분을 내고 역정을 내고 돌아가려고 하는데 같이 따라갔던 종 중에 하나가 밑져야 본전 아닙니까? 그랬겠지요. 7번 목욕 한번 해보시죠. 7번 목욕했더니 깨끗하게 낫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오늘 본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당시 굶고 있던 사람이 그 여자 하나뿐이었는가? 사렙다 과부 한 사람이었느냐? 그 당시 문둥병자가 나아만 한 사람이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수많은 문둥병자가 있었고 수많은 그런 없이 사는 가난한 이들이 있었는데 유독 이 두 사람만 은혜를 받는 거예요. 왜 은혜를 받았느냐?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 있었던 거죠. 공통점이. 첫째로, 첫 번째 공통점은 뭐냐? 믿음이었습니다. 믿음. 따라하시겠어요? 믿음. 믿음. 여러분, 신앙의 기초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은혜의 통로도 믿음입니다. 여러분, 가정의 가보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믿음을 가정의 가보로 삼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건 결코 아니죠. 역사와 전통이 필요한 거예요. 아브라함의 후손에서 다윗이 나오고 예수님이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의 역사를, 믿음의 전통을 우리가 터를 닦아야 되는 거예요. 가정마다, 교회마다, 개인마다 그렇잖아요. 음식점도 전통이 있는 집이 맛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음식점 가운데 음식점 이름, 상호명 가운데 가장 많이 들어가는 이름이 뭐냐면 원조입니다. 원조. 원조 순두부, 원조 된장찌개. 다 자기가 원조래. 다 자기가 원조래. 왜 그렇습니까? 그만큼 원조가 맛있거든요. 전통이 있다는 뜻이지요. 사람들이 전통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 전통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28년 됐습니다. 햇수로 보면 굉장히 오래됐지요. 하지만 이 전통이란 측면에서 좀 부족하고 좀 아쉬운 면이 없지 않습니다. 그동안은요, 교회가 부흥하지 못했었어요. 사람이 많지 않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일들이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운영돼 왔었단 말이죠. 이제는 전통을 확립해서 그 전통을 키워나갈 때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전통이 왜곡되는 것도 문제지만 전통이 없는 것은 더 문제입니다. 더 문제예요. 전통이란 이름으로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묵살하고 그것을 듣지 않는 것도 문제지만 전통이 아예 없는 것은 더 문제란 말이죠. 그렇잖아요. 어떤 교회는 그런 교회도 있어요. 좀 새로 나온 사람이 교회 열심히 하려고 뭔가 봤더니 이 교회에 문제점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문제점은 이렇게 좀 개선했으면 어떻겠습니까? 그러면은요, 교회 전통 있는 교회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린 지금까지 안 그랬어요. 그럽니다. 우린 그렇게 안 살았어요.
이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하기까지 얼마나 많이 고민하고 또 얼마나 많이 생각해서 그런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전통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묵살하고 안 듣는 게 전통이 아니라 유연한 자세로 그것들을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포용하고 그래서 더 좋은 것들을 발견할 수 있는 그것이 진짜 전통인 거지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기존 교인들은 항상 귀를 열고 지내야 되는 거예요. 열고서 혹시 우리 교회 부족한 점은 없을까? 모자란 것은 없을까? 이런 것들을 자꾸 들어야 되는 것이고, 새로 오신 분들은요, 그것들을 가감없이 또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이 다툼이나 반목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수용하고 포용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여짐으로써 이루어질 때에 교회는 진짜 전통 있는 교회가 된단 말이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통이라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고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것을 다 막아버리는 것, 이건 전통이 아니에요. 그건 그냥 아집이고 독선이지요. 진짜 전통은요, 온고지신 아닙니까? 옛 것을 잘 받아들이고 새 것을 키워나가는 거예요. 그런 마음의 포용성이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들의 공통점은 뭐였냐면 주의 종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따라하시겠어요? 주의 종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 예. 단순히 주의 종의 말에 귀를 기울인 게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각을 한 거예요. 성경을 보면 엘리야도 다 우리와 같은 성정이 있는 사람이었고, 그렇죠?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엘리사도 그렇잖아요. 엘리사도요, 얼마나 못생겼는지 애들이 놀렸다고요. 특별히 엘리사는요, 머리가 많이 없었나 봐요. 저보다 훨씬 머리가 없었나 봐요. 그러니까 지나가는 애들이요, 아이, 대머리가 온다, 대머리가 온다 할 정도로 얼굴도 못생기고 머리도 좀 없고 그랬었나 봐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곰이 나와가지고 그 아이들을 삼켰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아니, 도대체 성경이 이럴 수가 있어? 예? 하나님이 이렇게 쪼잔하신 분이야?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은 뭐냐면 말씀을 무시하지 말라는 거예요. 말씀을 멸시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시대가 악한 시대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말씀을 들을 때에 에이, 저 말씀이 무슨 거짓말 아니야? 응? 에이, 살아보면 저거 다 소용없어. 이런 자세로 듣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실 줄 믿고 받아들이는 그런 자세가 중요하다는 거지. 세 번째 공통점은 이 둘 모두가 하나님 말씀에 그냥 순종했다는 거예요. 따라하시겠어요? 순종했다. 순종했다. 여러분, 순종은 교만의 장애물, 아집과 독선의 장애물을 넘는 거예요. 뛰어넘는 거예요. 그렇죠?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순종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성경을 보면 내 뜻은 너희 뜻과 다르다고 했어요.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고 했어요. 왜? 더구나 우리는 땅을 밟고 사는 사람들, 한치 앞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의 생각은요, 저 하늘에 계시고 역사를 보고 계시고 과거와 현재와 미래까지 다 주장하고 계시기 때문에 내 생각에 맞추는 게 맞나요? 하나님 생각에 맞추는 게 맞나요? 너무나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할렐루야. 하나님 생각에 나의 생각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시야는요, 작아요. 한 치 앞밖에는 못 봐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먼 미래까지도, 먼 내일까지도 다 보고 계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의심치 말고 순종하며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내 삶을 맡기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먹고 하나님께 맡기고 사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 아닙니까? 그렇죠? 제가 서울에 있을 때 아는 집사님 한 분이 치질이 있었습니다. 치질. 워낙 바쁘게 사업하시는 분이라 이 치질을 돌볼 겨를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회사에서 2주간 휴가를 얻었는데, 야, 너무 바쁘게 살다 보니까 이 2주란 시간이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가족들하고 상의를 했습니다. 야, 아버지가 너무 바쁘게 살다가 이제 2주 휴가를 받았는데 뭘 할까 상의를 했더니 가족들이 전부 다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해외여행 가자는 거예요. 유럽으로 여행 가자는 거예요. 그렇죠? 유럽으로 여행을 가야 되겠다 하고 마음을 먹는데, 아니 치질이 계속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유럽 갔다 오면 치질 수술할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 유럽 여행 가는 것도 좋지만 아무래도 주일 성수하는 게 좀 마음에 걸리기도 하고, 또 아버지 또 치질 때문에 <laughs> 문제가 있으니까 우리 유럽 가지 말고 가까운 우리 동남아 가자. 동남아 3박 4일만 갔다 오고 그 다음에는 주일 성수하고 예배 딱 드리고 그 다음에 치질 수술 좀 해야 되겠다. 그리고서는요 3박 4일 짧게 갔다 오고 그리고 주일 성수 예쁘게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치질 수술하러 병원에 갔습니다. 의사가 이렇게 치질 수술하려고 이렇게 검사를 하다 보니까 보더니 이상하다는 거예요. 이상하다는 거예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는 거예요. 큰 병원 가보라는 거죠. 큰 병원 가가지고 종합검진을 받았는데 대장암이었습니다. 대장암. 치질 수술하려다가 대장암을 발견한 거예요. 이 대장암은요, 악성 종양으로 번져서 말기가 돼서야 겨우 발견하는 그런 암이라고 합니다. 위험한 암이지요. 초기에 발견하는 게 이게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치질 수술하려다가 찾아낸 거예요.
치질 수술 안 하고 유럽 여행 갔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사단 났겠죠, 그렇죠? 이 집사님이 그래도 주일 성수하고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 마음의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요, 이런 은혜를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죠? 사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닙니다. 정말 은혜를 붙들고 사는 사람은 은혜대로 되는 역사가 우리의 삶에 펼쳐지는 거예요. 사소한 일 하나라도 하나님의 은혜의 관점으로 바라보면 그게 내게 있어서 큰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되고 능력이 되더란 말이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삶에 벌어지는 이 일상을 그냥 일상으로 치부해버리고 아무 생각 없이 무의미하게 보내지 마시고, 내게 벌어지는 이 시간들, 순간순간 벌어지는 이 사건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그 관점으로 한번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은혜가 무수하게 내 삶에 쏟아지는 것을 분명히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사실 때에는 은혜 안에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은혜를 캐내려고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일상 속에서 은혜를 찾으려는 그 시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은혜가 여러분 삶에 무궁무진하게 넘치게 채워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은혜가 넘치고 그래서 간증이 넘치는 여러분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